여기 여기를 너무 잘 찍어줘. 밤 되면은 막 엄청 좋아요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오랜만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오늘 또 선택한 또 숨은 맛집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수많은 뭐 식당이라든지 이런 데 가봤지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카페 어, 이렇게 소개할 때마다 굉장히 또 떨립니다. 여러분들 제가 뭐 수많은 뭐 식당 맛집들 많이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있잖아요. 근데 또 카페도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정말 사장님한테 부탁 부탁했습니다. 여러분들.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손님 없는 시간에 어, 와서 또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바로 오늘은 경주입니다. 여러분들 경주 중에서도 거의 뭐 관광객들이 뭐 많이 오는 곳이죠. 바로 감포입니다. 여러분들 감포읍에 하, 진짜 여러분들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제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협 바다 카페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뭐 주소라든지 뭐 메뉴라든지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웬만해선 여러분들 카페 오면은 한 세 가지에서 네 가지 정도 시키잖아요. 지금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가지나 시켰습니다. 왜냐면 그만큼 이 가게는 여러분들한테 좀 자랑할 게 정말로 많기 때문입니다. 일단 첫 번째, 와, 이 시원시원한 바다뷰 여러분들 뭐 영상에서 봤듯이 정말 뻥 뚫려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밖에서도 이제 테이블이 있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밖에서도 뭐 좀 어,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안에, 그리고 안에가 분위기 너무 좋다. 어, 깔끔하고 어, 누구나 좋아할 분위기. 어, 엠지 세대부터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또 많이 올 것 같아요. 여기가 정확히 어디냐면 요 수협입니다, 여러분들. 수협이 감포 수협이라고 하면 다 알거든요. 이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. 또 바로 옆에는 그 대게 거리예요, 여러분들. 요 회센터들이 많, 많거든요. 이게 많은 또 관광객분들이 요 대게 먹고 또 바로 이 카페로 또 많이 오시거든요, 여러분들. 근데 분명히 이 가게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제 영상 보시고 한 번만 이용해 보세요. 여자친구들 아니면 친구들, 가족들이랑 오손도손 와가지고 드셔도 되고, 여기 또 단체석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카페를 갔는데 단체석이 없는 데가 굉장히 많아. 엄청 큰데도 막 단체석이 없는 데 많거든요. 근데 여기는 단체석이 엄청 큽니다. 음, 엄청 크기 때문에 또 우르르 몰려오셔가지고 또 단체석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카페는 이 맛이 제일 중요합니다. 원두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이 제일 기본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볼게요, 여러분들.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, 여러분들. 아, 자, 여러분들 원두 굉장히 좋은 것 씁니다. 왜냐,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싹 들여 마셨을 때 씁쓸하거나 쓴맛이 전혀 안 나. 약간 어 이걸 뭐라 설명해야 되냐, 음, 굉장히 고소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막 씁거나 안 좋은 원두 쓰면 알죠, 여러분들. 엄청 쓰잖아요. 전혀 안 그럽니다. 딱 봐도 아, 딱 먹었을 때, 아, 원두 굉장히 좋은 거 쓰겠구나. 딱 그 마인드가 들어. 음, 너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요 뜨거운 거, 뜨거운 아메리, 아메리카노. 어, 어, 좋다. 음. 어, 원두 진짜 좋은 거 쓰네요. 그 다음 딸기라떼. 어, 딸기라떼 이렇게 딱 저어줘가지고. 음, 아, 확실히 잘하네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체리, 체리 에이드. 음, 안에 스파클링 돼 있어가지고 탄산이 들어가 있어서 어, 맛있다. 굉장히 젊은 분들부터 나이 드신 분들까지도 누구나 좋아할 맛. 음. 아, 새콤달콤합니다. 그 다음에 어, 라떼죠. 카페라떼.
원두를 진짜 좋은 거 쓰시네. 오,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자, 음료는 오, 만족합니다, 여러분들. 그 다음은 이 디저트죠, 여러분들. 어, 크로플. 요즘 크로플 하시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. 보시면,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아이스크림 살짝 올려서, 살짝 올려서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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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음, 어, 크로플 좋다. 음, 맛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눈꽃 빙수. 음, 저도 이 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싹싹싹 해서, 어우, 시원해. 어, 음, 음, 맛있다. 음, 음, 어우, 되게 부드러워요. 음, 음, 아, 빙수 맛집이다. 음, 빙수 되게 잘해. 어. 이게 또 눈꽃 빙수, 우유 빙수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, 음, 굉장히 시원합니다. 그리고 이 팥도 진짜 맛있어. 음, 음, 아, 진짜 이 경상도권 특히 제 영상을 경주분, 경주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아. 제가 알기로는. 그러니까 혹시라도 양남면 있죠? 양남면이나 여기 감포 쪽 오시는 분들은 한 번만 들려봐봐요, 여러분들. 어. 그냥 아늑해. 그러니까 가게가 엄청 큽니다, 여러분들. 엄청 커서 여자친구랑 와가, 와셔도 될 것 같고, 가족들이랑 오셔도 될 것 같고, 부모님 모시고 오셔도 될 것 같고, 음. 그리고 여기가 지금 바다, 완전히 바로, 바로 바다뷰입니다. 근데 또 노을이 지잖아요. 또 저녁에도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야. 음. 그러니까 이거는 낮에 오셔도 좋고 저녁에 오셔도 좋다라는 거죠. 음, 좋다.
어우, 시원하다. 어, 너무 맛있는데? 아, 그리고 요 젤라또 아이스크림. 아니, 진짜 많이 한다. 보통 카페에. 오, 망고. 오, 이렇게 많이 하는 데가 있나? 음. 어우, 시원하다. 음. 젤라또가 쫀득쫀득하니 알죠, 여러분들? 배스킨이랑 좀 다른 느낌이잖아요. 전 배스킨보다는 젤라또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. 음. 음. 맛있다. 음. 근데 기본적인 원두를 굉장히 좋은 걸 일단 씁니다, 여러분들. 어, 굉장히 좋은 걸 씁니다. 아, 고소해. 굉장히 고소합니다. 그리고 이제 겨울이 다가오잖아요, 여러분들. 어, 따뜻한 아메리카노도 훨씬, 저는 솔직히 뭐 아이스도 맛있지만 아, 부드럽잖아. 음, 전혀 쓴맛이 없어요, 여러분들. 딱 먹었을 때 아이씨 여기 원두 이런 게 아니라 되게 고마운 거 있잖아요, 확실히. 어. 아, 사장님 되게 이 커피를 좀 아시네. 그런 딱 느낌적인 느낌 드는 거. 아, 근데 여러분들 제가 가, 뭐 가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커피 맛있어요. 음. 요즘 뭐 티비 방송에도 많은 또 프랜차이즈 대표님분들이 나와서 뭐 카페를 살린다 어쩐다 이런 프로그램도 있거든. 근데 그 대표님도 하시는 말이 진짜 원두가 좋아야 돼, 뭐든지. 뭐 그 다음이 뭐 인테리어든 뭐 간판이든 어, 전 그렇다 생각하거든요. 어, 너무 괜찮아. 이거는 음, 절대 누가 와도 맛없다고 할 사람은 없을 것 같아. 플러스 커피만 팔면 안 되잖아, 우리가. 요 음료. 어. 아, 체리에이드 대박. 새콤달콤하니 음, 스파클링까지. 음, 딸기라떼도 그냥 여러분들 뭐 제가 뭐 뭐, 뭐 항상 그러잖아요, 여러분들. 뭔가 좀 추가가 됐으면 좋겠다, 어쨌다 저쨌다. 여러분들 이 수협 바다 카페는 그냥 편안하게 어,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냥 힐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감포 쪽에 오시거나 아니면 감포 쪽에 뭐 펜션이라든지 숙박시설 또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, 다음날 뭐 식사하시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 커피 한 잔 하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테이크아웃 뭐 커피집도 되게 많겠지만 여러분들 솔직히 저는 이 커피 한 잔도 이왕이면 여러분들 좋은 커피를 좀 마시는 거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대충 여기 앞에 있는 뭐 천오백 원짜리 천 원짜리 아우 저는 네, 좀, 예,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이왕 먹는 거 여러분들 이 원두 맛을 아시는 분들은, 그러니까 매니아들은 무조건 여러분들 그 천 원짜리 안 먹습니다.
솔직히 얘기할게요, 여러분들. 진짜로 좋은 원두를 파는 곳에 가서 이왕이면 먹어요, 여러분들. 음, 그래서 이 감포 쪽에 뭐 여행 아니면 식사 하신 분들은 어, 꼭 한번 이 수협 바다 카페로 오셔가지고 한번 힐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은 마음 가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오늘도 어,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. 다음에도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